출생증명서 등이 없어 출생신고를 할 수 없는 경우 가정법원의 출생사실을 확인받는 절차, 출생확인의 의의, 법원의 관할, 신청서 작성 및 첨부서류, 확인 후의 절차 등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. 출생확인의 의의. 일. 출생증명서 등이 없는 경우 과거에는 인후보증 방식에 의하여 출생신고를 하였으나 이를 폐지하고 이천십육 십일 삼십오부터 가정법원의 출생사실에 관한 확인을 받아 출생신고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. 이. 출생신고서에는 의사나 조산사가 작성한 출생증명서나 분만에 직접 관여한 자가 모의 출산 사실을 증명하는 자료 등을 첨부한 출생사실 증명서면이 첨부되어야 하는데, 이러한 서류를 첨부할 수 없는 경우에는 신고인이 가정법원의 출생확인을 받아 그 확인서를 받은 날부터 일 개월 이내에 출생신고를 하여야 합니다. 이. 이 법원의 관할. 관할의 제한은 없습니다. 삼. 신청서 작성 및 첨부서류. 일. 신청인은 가족법 제사십사 조 제사 항의 출생증명서 등을 첨부할 수 없는 출생신고 의무자 또는 출생신고 적격자이며 비송사건 절차법 제구 조에 의한 대리인 규칙 팔십칠 조의 이 제일 항에서 준용, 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신청인의 위임장 및 신분증 사본을 첨부하여야 함. 이. 사건 본인은 출생신고의 대상이 되는 자녀로 신청서에 기재하는 사건 본인의 이름은 임시로 사용하는 것이므로 등록관서의 출생신고 시 다른 이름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. 삼. 출생증명서 등을 첨부할 수 없는 사유를 소명. 자료의 예시 구급차에서 아이를 출산하여 의사 작성의 출생증명서를 발급받지 못하는 경우 구급차 출동 및 처치기록이나 환자이송증명서, 응급구조자 진술서 등이 소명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. 병원에서 출생했으나 출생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없는 경우 병원의 소재 불명, 폐원, 보존기간 십 년, 만료로 인한 진료기록 등의 부존재. 사. 사건 본인의 모의 성명, 생년월일, 이 등록기준지를 소명할 수 있는 자료를 첨부. 출생확인 절차를 통해 모의 출산 사실과 모의 인적사항을 확인하여야 하므로 신청서에 모의 인적사항을 기재하고 이를 소명할 수 있는 자료 기본증명서, 상세, 가족관계증명서, 상세, 주민등록표 등, 초, 본 등을 첨부하여야 합니다. 오. 모와 사건 본인 사이에 혈연관계가 있음을 소명할 수 있는 자료. 예시 유전자 검사서 등 전문기관이나 전문의 명의의 친자관계 확인서면, 친자관계를 확인한 판결, 예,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 판결 등.
육. 신청인이 사건 본인의 모와 다를 경우 그 신청인의 가족관계증명서, 상세, 주민등록표 등 초, 본을 첨부. 사. 확인 후의 절차. 신고인, 확인서 등본을 받은 신청인. 신고기간, 확인서 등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일 개월 이내. 신고장소, 시, 구, 읍, 면의 장에게 신고. 신고서류, 출생신고서, 확인서 등본. 오. 첨부서류. 이응 출생확인, 출생신고서가 없는 경우. 출생확인 신청서의 별지 신분표 일부. 사건 본인의 모의 성명, 출생연월일, 등록기준지를 소명할 수 있는 자료, 기본증명서, 상세, 가족관계증명서, 상세, 주민등록표 등 초, 본 각 한 통. 출생증명서 등을 첨부할 수 없는 사유를 소명할 수 있는 자료, 구급차에서 아이를 출산하여 의사 작성의 출생증명서를 발급받지 못하는 경우, 구급차 출동 및 처치기록이나 환자이송증명서, 응급구조자 진술서 등. 사건 본인의 모와 사건 본인 사이에 혈연관계가 있음을 소명할 수 있는 자료, 유전자 검사서, 친자관계를 확인한 판결 및 확정증명원 등. 기타 자료. 신청서, 인지액 천 원, 송달료 삼만 천이백 원, 육 회분. 이응 출생확인, 친자관계 판결에 의해 등록부가 폐쇄된 경우. 출생확인 신청서의 별지 신분표 일부. 사건 본인의 모의 성명, 출생연월일, 등록기준지를 소명할 수 있는 자료, 기본증명서, 상세, 가족관계증명서, 상세, 주민등록표 등 초, 본 각 한 통. 사건 본인의 모와 신청인이 다른 경우 신청인의 가족관계증명서, 상세, 주민등록표 등 초, 본 각 한 통. 사건 본인의 각 폐쇄된 기본증명서, 상세, 가족관계증명서, 상세, 주민등록표 등 초, 본 또는 말소자 초본, 친자관계 판결에 의하여 친자관계가 말소된 제적등본, 디 천팔. 일, 일, 이전 출생자. 출생증명서 등을 첨부할 수 없는 사유를 소명할 수 있는 자료, 친자관계를 확인한 판결 및 확정증명원을 첨부하여 출산한 지 오래되어 병원의 소재불명, 폐원 또는 보존기간이 만료하였거나 집에서 출산하여 출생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없는 사유를 서면으로 기재하여 소명. 사건 본인의 모와 사건 본인 사이에 혈연관계가 있음을 소명할 수 있는 자료, 유전자 검사서, 친자관계를 확인한 판결 및 확정증명원 등. 기타 자료. 신청서, 인지액 천 원, 송달료 삼만 천이백 원, 육 회분. 출생증명서 등이 없는 경우 법원의 출생확인을 받는 출생확인의 의의, 관할, 신청서 작성, 확인 후의 절차 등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한 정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은 아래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너플라워버드 점 티스토리 점 컴 슬래시 일공육 출생확인 신청 절차 및 방법.